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루 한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사 절 그리고 삼십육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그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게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목 놓아 울어본 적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정리하면서 죽음의 위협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그 와중에 밀레도라는 곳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이 밀레도는 바로 에베소 옆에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가장 오랜 장기 목회를 했던 에베소 교인들이 생각나 그 리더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곳으로부터 장로들이 오게 되었는데요. 그들을 만난 자리에서 유언과 같은 당부를 남기죠. 그리고 바울과 성도들은 서로를 향해 목을 끌어안고 울고 그리고 헤어지며 자신의 길을 떠납니다. 이 본문을 묵상하는 중에 저에게 가장 계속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단어는 눈물이란 단어입니다. 사이가 각박해지고 또 신앙생활 하면서도 눈물이 없어진 시대죠. 저도 이십, 삼십 대는 참 많이 울면서 목회를 했던 것 같은데요. 그 눈물이 많이 메말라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눈물보다 분노라는 감정들은 더욱더 커지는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잊고 있던 눈물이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란 나라를 향한 그 감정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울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여러분, 이 세기 초에 쓰여진 초대교회 문서가 하나 있는데요. 바울과 데귤라 행전이라는 그런 책입니다. 조그만 문서죠. 여기에 바울의 외모에 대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바울은 키가 작고 대머리이며 다리가 굽었다. 하지만 골격이 다부지고 눈썹이 서로 맞붙고 콧날은 약간 굽었, 굽었다. 하지만 그 표정은 온화함이 넘쳤다. 때로는 인간 같고 때로는 천사같이 보였다. 바울이요, 수많은 적대자들에게 둘러싸여 공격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의외로 그의 외모에 대한 공격이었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를 보면 예루살렘에 찾아와 바울이 개척한 이 교회를 아주 훼방 놓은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바울을 공격한 것들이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먼저는 외모가 형편없다. 그리고 카리스마가 부족하다. 모교회 예루살렘으로부터 공인받지 않은 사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적과 표징을 보여주지 못했다. 이 이제 고린도 지역은 이 에베소의 능력 전도를 하기 이전이어서요. 하나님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그 능력 전도를 허락하지 않으셨던 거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카리스마도 없고 외모도 형편없고 이 참 말주변은 뛰어난데 수줍음이 많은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글은 참 잘 쓰지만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나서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좀 샤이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공격을 많이 받았던 거죠. 근데 이렇게 공격받을 만큼 결핍이 많은 사람이 바울이었는데 그런 바울을 왜 하나님이 들어 쓰셨을까 생각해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그 숨겨진 해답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울이요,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면은 눈물이란 단어가 계속해서 이십 장에 등장하고 있더라고요. 이십 절에 보면 모든 겸손과 눈물로 에베소에서 시험을 참고 이겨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삼십일 절을 보면 삼 년간 밤낮으로 너희들을 위해 쉬지 않고 눈물을 흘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십칠 절을 보면은 남아있는 에베소의 성도들을 위해 서로 목을 안고 운 장면이 나오죠. 이렇게 눈물이 많은 사람이라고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은 바울을 묘사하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바울이 원래는 이렇게 눈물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의 눈에 눈물이 아니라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일 그 신앙의 열심과 투철함이 뛰어나 이 살기가 등등한 그의 눈에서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 고꾸라지고 이방인의 사도로 살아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위한 샘물로 그의 눈이 변해가게, 변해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언제 눈물을 흘립니까? 머리로 이해할 때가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일 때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눈물 흘릴 때도요, 내가 그분을 가슴으로 만날 때입니다. 나와 같은 사람도 용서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받아주시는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경험할 때입니다. 예수님도요, 원래 눈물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입성할 때도 그 성의 미래를 보시고 우셨고, 나, 친구 나사로의 죽음을 보고도 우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자신을 조롱하던 백성들을 보고도 우셨습니다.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그분의 심장을 채우고, 채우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만나고 부르심 받고 그분의 심장을 품게 될 때 우리도 그분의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이죠. 그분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아픔을 품고 함께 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원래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눈물은 중보자의 눈물입니다. 인생에 많은 어려움이 있죠. 문제는 예수 믿는데도 어려움이 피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예수 믿고 제자의 길을 걸어갈 때 치러야 될 대가가 많다는 거죠. 때로는 시간을 내어, 때로는 물질을 내어 헌신해야 되고, 땀 흘리는 고난도 마다하지 말아야 되고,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욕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힘들죠. 하나님의 일이 고달프고 우리의 인생이 고달펴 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헌신에 사역하는데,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듭니까? 하나님 위해 사는데 내 인생의 문이 왜 이렇게 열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울면서 기도해 본 적이 없습니까? 이렇게 나를 위해 꺼이꺼이 울고 나면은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목자가 되어 남을 바라보게 만드십니다. 내 아픔을 바라보고요, 내 아픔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면요, 이제는 남의 아픔도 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고 아파하는 이들을 향해 함께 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중보자의 눈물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동문학가이자 기독교 사상가인 이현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지금은 은퇴하셨는데요. 어, 이분이 젊은 시절 목회할 때 일입니다. 그분이 이제 바닷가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어, 이 교회에 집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가정이 있었는데, 어, 큰 빚을 내어서 어, 사업을 크게 확장한 양식업자였습니다. 그런데 태풍이 와 하루아침에 모든 게 다 망해버리게 되었던 거죠. 고민하던 이 남자 집사님이 집에 유서 한 장 달랑 내려놓고 남겨놓고 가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큰일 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화를 받고 목사님이 뭐 백방으로 찾아다니다가 흠칫한 마음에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알고 있는 바닷가 방파제 끝에 가 있으니까 그분이 이 큰 파도를 바라보며 하염없이 방파제 끝에서 바다를 바라보고 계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인생의 모든 기반을 잃어버린 이분이 선택하려고 했던 것이 자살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분을 보니까 목사님이 해줄 것도 없고 본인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줄 수 있는 말도 없고 하염없이 그냥 그분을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그냥 집사님하고 그 집사님을 바라보고 꺼이꺼이 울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와서 자기를 보고 한참 울고 있으니까 당황한 그분이, 집사님이 한참 당황하다가 어, 예, 목사님을 쳐다보느니 한마디 하시더랍니다. 아이, 목사님 왜 이러세요? 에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괜찮아요, 목사님. 날씨 추운데 얼른 빨리 들어갑시다. 하고 목사님이 이끌고 돌아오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걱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좀 있으면 흉악한 이리와 같이 교회를 어렵게 만들 그런 사람들이 나타날 것인 것인데 그때를 대비하라는 것이죠. 에베소를 개척할 때 그들을 위해 밤낮으로 훈계하며 삼 년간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제 다가올 위험을, 닥쳐올 위험을 생각하니 차마 그들을 바라보며 바울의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의 심장을 품은 이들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눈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상처받고 아파하는 이들을 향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 살아있는 샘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이자 시인인 정학진 목사님의 매미라는 시를 들려드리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짧은 시입니다. 며칠 더 산다고 우쭐대지 마라. 앞서거니 뒤서거니 모두가 동류인 것을. 너도 인생의 어느 한때 세상을 향해 소리쳐 본 적이 있느냐? 한 시대를 끌어오기 위해 목 놓아 울어본 적이 있느냐? 적용의 질문입니다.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명을 위해 울며 실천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한참 이 적용의 질문을 만들어 놓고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액션 플랜을 만들까? 성도들한테 오늘 하루는 좀 울어봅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우리 주변에 울고 있는 사람들을 좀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액션 플랜은 상처 입은 이들을 위해 중보하기입니다. 우리도 중보자의 마음으로 그들의 눈물을 바라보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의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